자, 이 녀석은요, 망초예요. 망초. 좀 전에 개망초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망초예요. 이파리가 조금 다르죠? 개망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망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다르죠? 전체적으로 풀이 이제 털이 많고, 그 다음에 모양도 거의 비슷해가지고 어렸을 때는 뭐 비슷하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개망초랑 망초에 개자가 붙은 건요, 아주 어렸을 때는 이 이파리 구분이 잘 안 돼요. 예. 저 녀석도 처음에 나올 때 저렇게 동그랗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크잖아요. 크면은 확실하게 자기 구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가 길어지죠, 얘는. 예. 그래서 이제 얘는 망초인 거 알아요. 그래서 저 녀석을 보고 개망초, 저 녀석을 보고 쟤 망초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런 거죠. 가짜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앞에 개자가 붙은 거예요. 자, 개는요, 가짜라는 뜻입니다. 가짜 의미. 그래서 나리, 이게 나리 같은데 했는데, 아, 아니네, 개나리. 뭐 이건 좀 이상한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네, 그런 가짜의 의미는 개를 사용합니다. 개. 자, 그래서 얘는 망초, 그 다음에 저 녀석은 개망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두 개의 꽃은 달라요. 그리고 이 전초의 모습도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망초도 그렇고 개망초도 그렇고 약간 다 같은 집안이지만은, 그러니까 국화과 집안이지만은 이 망초의 경우에는 우리랑 옛날부터 한반도에서 계속 늘 살아왔던 것이고, 개망초의 경우에는 귀화식물이에요. 예, 이거는 뭐 빨라야 1800년도에 들여왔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 기록에는 개망초라는 게 없어요. 예, 근데 이제 망초 같은 경우는 이유가 있죠. 예, 망자가 어떻게 보면은 망할 망자의 그런 개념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런 유래도 한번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얘는 먹습니다. 먹긴 하는데 망초랑 마찬가지로 여기 나오는 새싹의 향기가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예, 그 땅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맛은 개인의 차이일 수도 있겠습니다. 망초였습니다.